안녕하세요, 이준명입니다. 오늘 루틴은 제가 평소에 많이 하는 밀기, 당기기, 복근, 밀당복 루틴인데요. 난이도를 많이 낮춰서 진행을 해볼 예정입니다. 동작은 총 아홉 가지고 삼 세트씩 진행할 건데 이미 프더스 채널에서 많이 소개되었던 동작들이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름 들으시면 아, 이거 하고 기억나실 겁니다. 그러면은 첫 세트 바로 들어가 볼 건데 백핸드 무릎 보조 푸시업 열 개 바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아, 자, 바로 준비하시고 골반 펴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 동작이 생각보다 쉬워 보이지만 상당히 힘을 많이 쓰게 됩니다. 자, 두 번째 동작은 chin-up이고요. 그냥 풀업을 언더 그립으로 잡고 하는 동작이죠. 일곱 개 잠깐 팔 한번 털고 시작해 볼게요. 오케이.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아이고. 오케이. 자, 이어서 일 세트 마지막 세 번째 동작은 knee raise입니다. 무릎만 이렇게 깔딱깔딱 올려주시면 돼요. 자, 횟수 열다섯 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Go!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이렇게 간단하게 첫 세트 모두 끝내보았습니다. 제가 말을 안 한 게 있는데 일 세트가 끝나면 일 분, 이 세트가 끝나면 일 분 삼십 초 휴식하고 다음 세트 들어갈 예정입니다. 하, 이제 한 사십 초 쉰 것 같은데 오케이, 삼십오 초 뒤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오케이. 다시 까먹었네. 오케이. 자, 이제 얼추 일 분이 지난 것 같죠? 자, 바로 이 세트 들어갈 건데요. 일반 푸시업 열 개로 스타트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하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 이어서 평행봉에서 inverted row pull-up 열 개. 자, 준비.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저한테는 횟수가 좀 적어서 좀 많이 누워서 당겨보았고요. 마지막 세 번째는 hanging L-sit. 자세 아시죠? 자, 십오 초 버텨볼 겁니다. 준비하시고, 자, 조금 어려워요. 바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 복식 호흡을 하면서 L-sit을 하려니까 조금 힘드네요. 자, 이 세트 끝났으니까 일 분 삼십 초 뒤에 마지막 삼 세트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내려와서 십 초 정도 쉬었으니까요. 한 육 분쯤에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지금은 한 세트 끝나면 조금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고 있는데, 원래 밀당복 세트 진행할 때는 한 동작 끝나고 그리고 한 세트 끝나고 나서도 사실 쉬는 시간이 거의 없습니다. 네. 최대한 빠르게 이 동작들을 한 세트, 이 세트, 삼 세트 혹은 그 이상의 세트까지 쉴 새 없이 몰아붙이면서 진행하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처음부터 그렇게 하면 조금 난이도가 높으니까 오늘은 한 세트 끝나면 조금 여유롭게 일 분, 일 분 삼십 초씩 쉬는 시간 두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강도가 좀 낮다고 생각하시면 쉬는 시간 아예 없이 진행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 한 십 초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 삼 세트 첫 번째 동작은 그냥 일반 무릎 푸시업 열 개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난이도가 조금씩 내려가고 있죠? 그러니까 조금만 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바 컬인데요. 열 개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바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어, 이 바 컬은 언제 해도 이두의 새로운 자극이 전해지는 것 같아요. 자, 마지막 세 번째는 크런치 열다섯 개입니다. 자, 저는 무릎을 구십 도로 접고 진행해 볼게요. 자, 바로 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역시 호흡을 유지하면서 동작을 진행하면 굉장히 힘듭니다. 특히나 복근 운동은 더더욱. 자, 이렇게 해서 아홉 가지 동작을 삼 세트로 나눠서 진행을 해봤고요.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운동 원래 쉬는 시간이 없는 운동이기 때문에 생각보다 너무 쉽다 하시는 분들은 쉬는 시간 없이 한번 진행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밀당복 세트의 장점은 내가 알고 있는 동작들을 한 세트에 서너 개씩 집어넣어서 원하는 횟수, 원하는 세트 수를 지정하고 언제든지 쉽게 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상체 위주로 당기기로 오늘 끝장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끝까지 당기기 동작들로 집어넣어서 연습을 할 수 있는 거죠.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는 이곳은 하남풍산역 인근에 위치한 프롬더스트릿입니다. 수업 문의나 뭐 자세한 안내사항은 프롬더스트릿 인스타그램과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로 문의 주시면 되겠고요. 혹시나 거리가 멀어서 찾아오시기 힘든 분들은 클래스 백일에 저희 저스트펀 크루 맨몸 운동 검색하시면 유료 강의가 몇 개 나와 있으니까요. 그 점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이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